얼마 전에 한 교회를 방문했을 때입니다. 교회 공간이 아름답게 잘 꾸며져 있고 너무 깨끗해서 놀랐습니다. 목사님께 제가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공간을 잘 관리하세요? 저희 집보다도 더 깨끗하네요. 그랬습니다. 그랬더니만 새벽 기도를 마치고 난 다음에 권사님, 집사님들이 교회 구석구석을 내 집같이 쓸고 닦고 화분들에 물을 다 준다고 합니다. 그 교회에 카페가 있었는데요. 컵이 너무 예쁜 겁니다. 아니, 이 컵들을 도대체 어디서 다 구입했어요? 이러니까 교회 성도님들이 자기 집에서 제일 이쁜 컵을 가져다 놨답니다. 벽에 장식된 액자들, 프랑스 자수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직접 수놓아 만드는 것을 데코를 했다고 해요. 이렇게 성도들이 정성을 다해서 공간을 가꾸어 놓으니까 주변 이웃들과 직장인들이 점심시간이 되면 바글바글하다고 합니다. 우리 몸을 살아있는 제물로 드린다는 것은 우리가 직접 몸으로 참여해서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구체적으로 섬기는 겁니다.